안녕하세요. 광주 천신 김보살입니다.
2019년 기해년에 48 임자생의 쥐띠 가지신 분들 운세가 어떻게 될까요?
48 임자생의 운세는 그리 나쁘지도 그리 좋지도 않습니다. 지금 현재로는. 그러나 이분들은 고된 성격을 가졌어요. 고된 성격을 갖고 자기 고집이 세요. 그래서 자, 이 나이에, 임자생 나이에 자, 글문이 들어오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배워서 글 공부를 해라. 나랏밥을 먹어라. 그렇지 않으면 하로 내려가요. 밑에서 놀아라 해요. 남의 밑에서 못 있는 성격이에요. 남의 지시를 이래라 저래라 하지라 하는 걸 못 보고 남의 말을 듣지를 않아요. 그래서 자기가 무엇을 해도 진짜 구멍가게를 하더라도 내가 우두머리가 돼야 되는 형국이에요. 그런데 올해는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좋다고 그러는 것도 아니고 나쁘다고는 안 했어요. 아직 애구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신중하면 괜찮습니다. 노력하는 사람이라 그랬어요. 노력하는 해운이고, 그래서 노력만 하면 괜찮습니다.
혹시 노력으로 뭐 승진이나 아니면 뭐 가게 확장이나 사업의 확장 이런 게 좀 될 수가 있을까요? 올해에요?
자, 노력만 갖고 모든 것을 한다는 건 옛말이에요. 옛날에는 내가 착실하게만 살고 노력만 하면 모든 게 이루어진다고 여겼어요. 우리 부모 때나 이렇게 보면. 그러나 요즘 세상에는 나만 갖고 노력해서 될 일은 없어요. 그러니까 자, 막을 거는 막고 받을 거는 받고 칠 거는 치고, 그래서 그런 것들은 막고 가라는 소리예요.